할렐루야, 엄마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24장 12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아브라함의 종이 최선을 다하여 나홀의 성에 도착하였으나 누가 이삭의 아내가 될 여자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고 기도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삭의 아내감을 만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물을 길러 나온 소녀 중에 마실 물을 달라고 요구하였을 때 나와 약대에게 물을 마시게 해주면 하나님께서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신부감인 줄 알겠나이다. 이렇게 기도했더니 기도가 채 끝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메고 옵니다. 리브가는 아브라함의 적통 후손으로 손녀뻘이며 이삭에게는 조카뻘 되는 심히 아리따운 처녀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리브가에게 물을 좀 마시자고 요청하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찾습니다. 그때 리브가는 주여 마시소서 하고 급히 물 항아리를 내려놓고 마시게 할 뿐 아니라 당신의 약대를 위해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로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 항아리에 물을 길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과연 이 일이 하나님의 응답인지 알고자 하여 리브가의 부모를 만나도록 추진합니다. 리브가의 집에 도착하니 오라비 라반이 반가이 맞아 음식을 차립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종은 자기가 여기까지 온 목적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않겠다고 합니다. 자기는 아브라함의 종으로서 이삭의 아내감을 구하려 온 사실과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일들을 자세하게 설명한 후에 그들의 뜻은 어떤지 물어봅니다. 모든 과정의 설명을 들은 리브가의 가족들은 리브가가 이삭의 아내가 되는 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다음날 아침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떠나려 하자 리브가의 집에서는 리브가를 좀 더 머물게 하여 충분한 가족 사랑을 나눈 후에 보내고 싶었지만 아브라함의 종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일을 사람의 인정 때문에 지체할 수 없다고 하여 즉시 떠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혼만큼은 자기 뜻대로 하고 싶어 합니다. 이삭은 믿음 좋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결혼함으로 현숙한 아내를 만났습니다. 이삭은 한평생 아내 리브가와 함께 부름받은 아브람 가문의 2대 족장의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하며 그 믿음을 3대 족장 야곱에게 물려줍니다. 그리하여 아브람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믿음의 반열을 지켜냅니다. 믿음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것이 최고의 복입니다. 아브라함이 창세기 25장에서 죽는데 아마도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도 이 일을 성실하게 마치고 아브라함이 죽은 후 어느 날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것입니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아브라함과 동고동락하며 아브라함을 통해 세워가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평생 종으로 충성했던 엘리에셀처럼 믿음으로 순종하는 여러분의 행적이 하나님 나라의 행위록에 기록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종처럼 주인의 의도대로 순종하고 맡겨진 일에 충성하는 사람입니다. 순종은 말씀의 지배를 받을 때만 가능합니다. 말씀보다 내 뜻이 강하면 불편하고 어려운 것이 순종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지배를 받으며 맡겨진 일에 순종합시다. 아멘.